I'm in. Music. Rick. Hello everyone! 여러분들의 오픽 이하를 도와줄 영적보 오픽 시간입니다. 함께 첫 번째 문제 들어보실게요. In the background survey, you answered that you like to watch movies. What kind of movies do you enjoy seeing? Why do you like to watch those kinds of movies? 자, 올 것이 왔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빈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주제죠. 바로 영화입니다. 어떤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는지입니다. 그리고 왜 좋아하는지 알려줘라고 하는 거고요. 눈치채신 분들 계시겠지만 음악 감상 상과 굉장히 비슷한 뉘앙스로 준비를 해도 괜찮겠구나라고 생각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영화와 음악 감상이 동시에 나온다 면 어쩌죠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첫 번째 답변 들어보시죠 i love horror movies i cannot handle violence but i love the scares that horror movies have when it's hot outside a good and intense horror film will bring my body temperature down it helps me survive another hot and humid korean summer I really like to eat popcorn when watching my movies too. Because I get scared, I do end up losing a lot of my popcorns though. 자 오늘 답변 뭔가 평범한 것 같지만 전혀 평범하지 않은 답변들이었습니다. 보통 이제 영화 장르, 음악 장르 왜 좋아하나요?라고 물어보면 너무 많은 문제집들에서 스틸스푼에 도움이 되니까요. 요걸로 다 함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문제마다 그렇게 푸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표현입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좋아하는 영화는 바 바로 우리 한글로는 호러잖아요. 이 하지만, 호러. 호러 하시고 살짝 R 한번더 하시는 느낌으로 발음하시면 가장 좋습니다만 굉장히 어려워요. 그냥 호러라고 정직하게 하시지 않도록 신경 써 주세요. 호러처럼 들리게 하셔야 합니다. I love horror movies. I cannot handle violence. 제가 handle의 경우에는 뭔가를 다루다 처리하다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폭력적인 부분들을 잘 다루는 거. 그러니까 질, 잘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거지만, but I love the scares that horror movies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공포 영화가 가진 그 놀라움, 공포, 아찔한 거 있잖아요. 그걸 좋아한대요. When it's hot outside, 밖이 더워지면 a good intense horror. 너무 어려운 단어 나왔다. 여러분 함께 보실게요. Film, film. 너무 정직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저희 feel 하시고 음 바로 넘기는 걸로 발음을 해볼게요. Horror film, horror film. 한번만 더 해볼까요, 여러분? 같이 가시죠. 시작. Horror film, okay. Will bring my body temperature down. 자, 이문 장이역경의 연속인데요. 보시면 강렬한 공포 영화가 체온을 떨어뜨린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체온 (temperature) 아 스펠링 그대로 다 얘기하는 의지의 한국인 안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P E R 부분에서요. 중간에 있는 E를 살짝 빼버린다 생각하세요. 그래서 temperature, temperature, temperature처럼 들리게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temperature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temperature, o k a It h e s me survive another hot and humid korean summer 그것은 또 도와주는데요 survive 살아남도록 뭘 에서부터 살아남 냐 면요 한국의 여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덥고 푹푹 찌고 습하잖아요 그죠 고거에서부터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저희 한번 보신 적 있어요 summer는 썸머 summer 하시면 안 돼요 m 한 번만 발음해 주시고요 i really like to eat popcorn 저는 팝콘 먹는 거 엄청 좋아해요 when watching my movies too 영화 볼때요 because i get scared 제가 무서워가지고 검시 많이 나가 지금 i do end up 어 여기에서 두는요 여러분 end up losing 이라는 포인트를 강조해 주기 위해 있는 친구니깐요 뭐야 이거 왜 동사를 몇번쓴 거야 라고 너무 쫄지 마시고 내대로 하시면 되는데 대신 end랑 end 랑엄마 붙여주세요 end up end up end up 안 됩니다 i do end up losing a lot of my popcorns though 마지막에 있는 though는요 그렇지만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결국 겁이 많이 나 가지고 팝콘 많이 잃어버리게 되지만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너무 뻔하지 않은 그런 답변이라 서 여러분들의 이할 정보에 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시죠. 자, 영화 하면 빠질 수 없는 문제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영화 배우 인물에 관한 묘사죠. 바로 문제 들어보실게요. Please tell me about your favorite movie star. who is the actor or actress what movie has he or she starred in what do you like most about him or her please tell me about the movie star in as much detail as possible 음악이나 영화에서 당연히 가장 좋아하는 배우 혹은 가수를 물어보는 문제는 출제되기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그냥 아무나 한명 준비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저희가 추천드리는 버전은요 우선 외국 사람 한국 사람이 아닌 그래서 한국어의 교유 명사 단어 이름이 너무 많이 들어 가지 않도록 준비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뭔가 출연 작품이나 노래에 대해서 설명하실 때도 영어로 되어 있으면 채점자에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줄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막 안달이 나 있는 상태 어떻게 이 사람 마음에 쏙 드는 답변을 만들도록 그쵸 그런 답변 한번 준비해 봤으니 들어보실게요. my favorite actor is adam driver. he recently starred in the last two star wars as well as in the movie the marriage story and the hbo 다 같이 박수라도 한번 멀리서 다 쳐주시고요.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고 있는 단어들 딸딸딸딸 묶어. 가지고 저희가 아주 맛깔난 답변을 만들어봤습니다. 같이 보실게요. My favorite actor is Adam Driver. 아니, 아담드라이브 누군데? 라고 하셔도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 것처럼 여기서 연습을 하셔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오픽 자아와 여러분들 실제 자아는 당연히 다른 거니까요. 좋아하시는 배우 다른 거 넣지 말고요. 저희가 정말 이렇게 떠먹여드리는 답변 그대로 연습하실 수 있게 좋아하자고요. 이제부터 이 배우를. 그죠 He recently. 어 oh, 다시 등장했습니다. t l 틀리 아니죠. Recently. 그리고 반짝반짝 작은 별할때 나오는 그 스타! a 이거 동사로 쓰이면요 여러분 주연을 맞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sda 있는 t에 집중하셔서 조금 된 소리 내 주시고요 in the last two star wars marriage story 그리고 girls까지 여러분 대문자 확인 가능하시죠 요거 다 고유 명사인 거라서 말씀하시기 전에 살짝씩 끊어 주시면서 어떤 출연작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문장 보시면 what I like most about him 이라고 천천히 처음에 연습을 해 보시되 더 천천히 하겠다 하신다면 What I like, What I like most about him, most about him까지 하시고요 한 호흡에 해보시는 거죠 What I like most about him is, What I like most about him is 이렇게 하셔야 돼요 What I like most about him 이렇게 스타카토 하실 거면 안 하시는 게 차라리 나은 문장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보시면 He is most dedicated, to. dedicated, to. dedicated to 하시면 모니터의 침이 파바바 파바바 튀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to 케이 리트 케이 리트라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the role he s crafting 그가 만들어가는 아주 정성스럽게 craft 만들어가는 역할에 되게 전념 하는 점이 저는 굉장히 좋아요 라고 이 사람 좋아하는 이유도 얘기하고 있고요한 가지 더 나오네요 he takes his acting very seriously 그가 그의 연기를 되게 되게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우리 액팅할 때 내가 촬영장에 있는 촬영 감독님된 것처럼 그냥 액트 하지 마시고 입쫙 찢으면서 액팅 이라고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 문장들 가볼까요 has even known to 심지어 알려져 있대요 walk out of walk out of 여러분 여기에서 walk는 워에다 그냥 살짝 크 소리만 낸다 생각하시면 돼요 엘이 없는 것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walk out of는 알아 알아 of, of. 거의 알아처럼 들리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라디오 한글이죠 라디오스타 한글이에요 radio interviews radio interviews 라디오를 빠르게 한다 생각하시면 좋고요 여기 발음이 아마 꼬이시는 분들 계실텐데 if he's asked to 한 번에 하세요 if he's asked to asked 그 t 일부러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as k to처럼 느껴지게 하시되 listen to에 을 소리 붙여서 listen to his own acting 자신의 연기를 이렇게 라디오에서 들어보라고 했을 때 라디오 인터뷰 이렇게 나갔다라는 건 거죠 부끄러웠나봐요 뒤에 설명이 나와요 because he is so embarrassed about embarrassed the, about 끊지 마시고 embarrassed about 하시고요 the imperfection of his work the imperfection of his work the im, 붙여버리셔서 the imperfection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p랑 f 같이 나와서 어려운 만큼 여러분 반드시 연습하셔야 하는 단어입니다. 자, 힘든 마지막 관문입니다. 바로 시사 이슈인데요. 여러분 저희 문제 바로 들어보면서 얘기 나눠 볼게요. I'd like to know about major issue or concern regarding the movie industry these days. What is the issue? What needs to be done to address this issue? Please explain in detail. 와이 정도는 잘 풀어내야 이하를 받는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문제입니다. 바로 주된 뭐 사회 이슈, 시사 이슈를 여러분들이 선택한 주제와 함께 연관 지어 얘기해 주라라는 문제인데요. 듣자마자 와저 오픽 안 맞아요. 저 오픽 못 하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절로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문제, 질문입니다. 그렇지만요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답변 지금 한번 들어보시면서 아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거감 한번 잡아보세요. Recently there was an issue Regarding whitewashing in the movie industry. The most well known films discussed around this issue are Ghost in the Shell and The Green Book. Ghost in the Shell originally cast an Asian character, but Scarlett Johansson was the main character in the movie. The movie Green Book was an Oscar nominee along with Black Panther. Although they both were representing African Americans, the more familiar white narrative Green Book won the award. I would like to be a part of an advocacy group that represents and voices the minor population. 어 여러분 이제 그만 앉으세요 아 앉으세요 박수 그렇게 오래 치시면 손 아프시잖아요 아우 됐어요 이제 그만 치셔도 될것 같아 자 들립니다 아이고 너무 마음에 드시는구나 장난 아니죠 이거 거의 뭐 영어 면접에서 얘기해도 아우 뭐야 너 영어 정말 잘하는 그런 인재군요 라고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답변입니다 저희 그냥 뻔한 스크린커터 혹은 영화 티켓 불법 다운로드 이런 얘기 아니고요 w h i t w a s h i n g 이라는 새로운 표현으로 채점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같이 보시면 Recently, there was an issue regarding whitewashing. 정말 말 그대로요. 화이트 일단 아신에게 핵심 포인트고요. Whitewashing이라는 표현은요, 그냥 하양색으로 덮어버리는 거를 보편적으로 얘기해요. 이제 진실 같은 걸 묻게 하려고 이렇게 덮어버리는 그런 행위를 얘기하는데 지금과 같이 영화라는 주제에서 사용이 될 때는 원래 다른 예정된 배우가 있지만 백인 위주로 캐스팅이 진행될 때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슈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같이 얘기를 해볼 텐데요. The most well-known films discuss 까지, 보실 때, discussed. 당연히, 그 발음 많이 끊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그이 이슈에 대해서 논의된 가장 잘 알려진 영화는 Our Ghost in the Shell. Ghost in the Shell 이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공각 기동대 라는 표현으로 한글로 번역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신 분들이 아마 많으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 문장 끝나지 않았죠? And the Green b o k 이 북은요, 그냥 북 이렇게 정직하게 발음을 하시면 타악기 북처럼 들려요. 그래서 지나치게 한다면 부엌을 빠르게, 벅, k 라고 해주실 수 있도록 의식하고 한번 말씀해 보시고요. Ghost in the Shell originally cast an Asian character. 이 영화는 처음에 cast 여러분 과거시제도 cast 쓰셔도 되고요. ed 붙여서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발음이 조금 더 쉽게 가려면 cast on이라고 연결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cast 과거시제 버전으로 사용해 보았고요. 아시아는 한국 이름이죠. 그래서 Asian character. 그래서 원래는 다른 아시아인 캐릭터가 캐스팅이 되어 있었는데 예쁜 여배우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는 전부 다 스칼렛 요한스 이라고 얘기하죠. Scarlett Johansson was the main character in the movie. 그런데 결국 주인공은 스칼렛 요한슨. The movie Green Book w a s o n was on 합치 실거고요. was o n Oscar nominee along with Black Panther. 블랙 팬서와 함께 오스카 노미니 후보였는데요. Although they both were representing African American. 여기 African 하시고 끊지 마시고요. African어 여기 어를 앞쪽으로 가져오세요. African Americans. 그래서 둘다 아프리카계 미국인을 대표하는 거지만 the more familiar. family 아닙니다. familiar. familiar, okay? white narrative. 그래서 더 친숙한 백인 이야기. narrative, 백인 이야기. greenbook. greenbook이 o n 어 the w r d 상을 탔대요. I would like to be a part of an advocacy group. 까지 오실 수 있으면 가장 베스트인데요. 끝낸다고 하시면 I would like, I would like 붙여 버리시고요. to be a part part of an, to be a part of an part of an advocacy group part of an advocacy group까지 해 주신 후에 represent and voices the minority population 그래서 소수민족을 이렇게 대표하다 represent 그리고 목소리를 내다 voices라는 표현까지 해서 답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정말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너무너무 박수 쳐 주고 싶은 답변이니깐요. 꼭 연습하셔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두세요.